어서오세요. 준의 비스트로에. 오늘은 꼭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냉장고에 남아있는 요 재료를 가지고 나폴리 전통 스타일의 초간단 맛있는 상큼 fresh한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어서오세요. 준의 비스트로에. 오늘은 냉장고에 남는 요 방울토마토를 가지고요, 끝내주는 정통 나폴리식 스파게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떻게 만들지 바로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은 사실은 양을 좀 많이 진행을 할게요. 사장님, 저희 집은 방토가 안 남는데요 라고 하시면은, 예, 그런 집이 많지 않아. <laughs> 방토 많이 남아. 아셨죠? 자, 여튼 지금 오늘 메뉴 설명하면서 요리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오늘 이름은 shoemaker, 신발을 만드는 장인의 파스타다 라는 이름인데요. 웬 신발 장인이죠? 라고 물어보실 분들이 계시죠. 이게 나폴리라는 지역이 원래 관광도 관광 유명하지만 정장으로도 되게 유명하죠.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세요. 그쵸? 나폴리식 정장, 그쵸? 나폴리가 원래 르네상스 때 방직과 그 방직으로 만든 천으로 옷을 만드는 지역으로 유명했대요. 르네상스가 끝나고 여러분도 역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독립전쟁을 하죠. 몇 번에 걸쳐서요. 그쵸? 프랑스로 갔다가 뭐 독일에 넘어갔다가 영국에 넘어갔다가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쵸? 그러다가 이제 나라가 흉흉하니까 여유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싹 사그라들면서 다시 한번 호황기가 찾아오면서 영국 쪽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발을 디뎠다고 해요. 나폴리 쪽으로요. 그래서 나폴리 스타일이 맨 처음에는 영국 스타일의 정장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하는데, 정장하고 빼놓을 수 없는 게 구두잖아요. 이 구두가 사실은 오히려 이탈리아 전쟁 때에도 구두를 찾았다고 해요. 군화가 필요하니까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나폴리가 정장도 유명하지만 구두도 유명하다. 여튼지간 왜 구두장인의 파스타가 나폴리 스타일의 파스타로 유명해졌을까요? 이탈리아는 이 토마토가 한국의 겉절이나 김치 같은 포지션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주일간 일하시다가 일요일에 배 터지게 라구소스 같은 거 먹다가 다시 평일에 돌아오면은 이제 재료들이 남을 거 아니에요. 남는 재료로 엄마들이, 와이프분들이 남편 배는 따뜻하게 채워줘야겠고 재료는 남았고, 이러다가 보니까 남은 재료로 만들 수 있는 초간단 파스타가 유래가 됐다고 해요. 아우, 길죠 이야기가. 여튼 지금 양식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냉장고에 꼭 썩어 넘치는 재료들이 한두 가지씩 있어요. 그 재료를 냉털하는데 쓸 수 있는 그런 간단한 파스타니까 꼭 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양은 참고하세요. 제가 오늘 방토를 다 털어버리려고 그 뉴욕 맨해튼 맛집의 비법 레시피로 만든 파스타 해가지고 쇼츠에서 그 재밌게 보셨던 그 파스타의 원류가 슈메이커의 파스타예요. 양 진짜 많이 나왔죠. 그쵸? 저는 좀 넉넉하게 한 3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평일에도 제가 열심히 부지런히 먹을 거니까 좀 여유있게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이탈리안 파슬리는 대용량으로밖에 팔질 않죠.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저 같은 1인 가구는 일단은 이 대는 향 내는데 쓰기도 하고요, 스튜든 파스타든 향을 많이 내는데 사용을 하는데 이거를 언제 다 쓰겠어요. 보관은 어떻게 하냐면은요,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말리는 방법도 있는데 이 줄기의 수액이 말라버리면은 좀 향이 고약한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는 습이 나오는 거를 좀 막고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합니다. 그래도 가급적 진짜 빨리 사용을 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스크롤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요. 그래서 뭐 냉장을 하겠다 살짝 구부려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도 저는 빨라도 5일 안에 굉장히 빨리 사용을 해요. 진짜 열심히 먹는다는 말이겠죠. <laughs> 진짜 열심히 먹습니다. 이런 거는요, 잎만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잎만. 잎을 따로 이렇게 떼주고요. 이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그쵸? 요 잎들도 다 씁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얇은 줄기들은요, 부드럽게 씹히니까 굵은 줄기 위주로 제거를 해주겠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런 거는 다 통째로 드셔도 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줘야겠죠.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중요한 작업들이에요. 필수 재료는 아니니까 참고만 하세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쓰시고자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서양식 fresh한 볶음 요리 쓰실 때, 만드실 때 이런 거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보관하셔가지고 향만 뽑아서 사용하시면 진짜 좋아요. 아셨죠? 자, 얘네는 어떡하냐? 한꺼번에 자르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부씩 일부씩 잘라줄게요. 벤다는 느낌 기억하시죠, 여러분? 벤다. 나는 이거를 베겠다. 위에서 찍어 누르시면은 즙이 깨져가지고요, 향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벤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찍어 누르지 않고 베겠다. 처음에는 좀 크게 크게 진행을 하고요. 나중에 또 계속 계속 잘게 잘게 썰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집에 그 식품 건조기 있으면은 이탈리안 파슬리 건조해서 쓰시면은 진짜 향이 좋아요. 근데 건조기가 집에 있는 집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때 이탈리안 파슬리 특유의 그런 맵싸하고 싱그러운 향이 퍼져나오죠. 집에서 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보관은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십니다. 저 역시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요. 키친페이퍼가 어느 정도 습을 먹어줘서요, 생각보다 약간은 오래갑니다. 그렇다고 엄청 초장기 보관은 절대 안 되니까 한 일주일 내로 이것저것 해갖고 써먹어야지 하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층을 또 얹어가지고 얹어낸다. 식품 건조기가 집에 있으신 분들은 건조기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런 게 없어요 사장님 이러시는 분들은 저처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층 정도 나오겠네요. 쪽파도 이런 식으로 보관하면 생각보다 오래 갑니다. 이러라고 산 건 아니지만 있으니까 쓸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싹싹 긁었어요. 이렇게 덮어서요. 야채칸에서 저온에서 냉장 보관을 권장을 드릴게요. 아셨죠? 자, 가급적 까지 않은 통마늘을 쓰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마늘의 쓴 맛은 어디서 나온다? 이 껍질과 밑둥에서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밑둥을 그냥 조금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과감하게 제가 하는 것 같이 이 정도로 과감하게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쓴맛이 굉장히 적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친구도요. 밑둥을 과감하게 했죠? 오늘은 상큼한 맛이 주역이라서요. 마늘은 1인분에 하나만 쓰는 게 맞고요. 제가 아까 방울토마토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썼기 때문에 2인분 썼지만 마늘 2개 하면은 여러분 그게 뭐죠? 하실 테니까 마늘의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1인분에 2알씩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4알 정도를 사용할게요. 자, 그리고 이 마늘을 어떻게 썰 거냐면요. 진짜 향만 나오게끔 썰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하고요. 반으로 자르고 반으로 자르고 자르고 껍질 있으면은 꼼꼼하게 버려주고. 자, 어떻게 하냐? 스트레스만 줄 거예요. 향만 빼겠다. 이 느낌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 친구들은 우리가 섭취를 하지 않고 진짜 향만 뽑고 끝낼 거니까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만 줬어요. 스트레스를 좀 뭐가 나온다고 그랬죠? 알리신이 나온다 그랬죠. 굉장히 낮은 온도부터 알리신이 파괴가 됩니다만은 분명 그 향과 진한 거는 우리가 먹었을 때 일부분은 남아있다고 하세요. 손 씻었습니다. <laughs> 나 손 진짜 많이 씻어요. 아시죠? 자, 요렇게 냄새 빠지지 말라고 밀봉해서 넣어놓을게요. 귀엽죠? 나 김치통이야. <laughs> 자, 그리고 핵심 재료 중에 하나인 페코리노 로마노예요. 파르미지아노보다는 솔직히 좀 싸죠? 이게 이야기가 좀 있는데요. 나폴리 음식을 보다 보면은 치즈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이 shoemaker의 파스타, pasta allo scarpariello는요. 예를 들어 신발을 수선을 해가지고 대금을 줘야 되는데 대금을 지불하지 못하는 경우가 왕왕 있었대요. 이탈리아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르네상스 이후에는 거의 대부분 전화가 휩쓸렸기 때문에 경제 상황이 좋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구두장인들은 특히 동네 장사잖아요. 동네 장사하는데 돈 줘라 돈 줘라 이러면은 장사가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도 그렇고 장사하시는 분도 그렇고 이렇게 치즈로 외상값을 그렇게 달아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폴리 음식도 그렇고 이 슈메이커의 파스타도 치즈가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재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재밌죠. 근데 저희는 맛으로 먹죠. 맛으로 먹으니까 비싼 치즈도 쓸 거야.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가 확실히 향이 강하고 세죠. 비싸요. 좀 더 되게 많이 쓰죠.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양은 솔직히 여러분 기호겠지만요, 1대1 비율로 치즈를 굉장히 많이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토마토 양이 상당히 많았죠. 치즈 양은 여러분 기호예요. 집집마다 다른 거예요. 이것도 된장찌개라고 보시면 돼요. 나폴리 새댁들 그리고 나폴리 어머니들의 김치찌개다. 그러니까 집마다 레시피가 다르겠다. 자, 요 정도로 진행을 하고 wrapping을 좀 해서 향이 날아가지 않게끔 하고 이따가 조리할 때 사용할게요. 자, 가시죠. 자, 이 바질인데요. 바질을 간단히 씻는 법은 흐르는 물에다가 싹 린스 한번 하고요. 얘로 한번 털어주면 바로 쓸 수가 있거든요. 한번 하고 털고 올게요. 이렇게 털고도 약간 꼼꼼하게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굴리면 돼요. 너무 막 이렇게 꼼꼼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향신료이기 때문에. 그리고 바질 같은 거 한번 사면은 어떻게 다 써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바질은 한번 사시면은요, 뒀다가 써야지 이러면은 다 버립니다. 절대로 다 버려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바질은 한번 사면은 다 써버리겠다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맞고요. 게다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바질이라는 게 금세 짓물러 버리기 쉬운 이렇게 허브죠. 한 번에 쓰시는 게 맞고, 그리고 예쁜 애를 데코로 써야 되니까 잘 골라주시는 게 맞습니다. 키워서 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이거 어떻게 키우니? 저는 키워요. 예, 저는 시즌에 따라서 하나씩 키우곤 합니다. 엄청 쑥쑥 잘 자라는 친구라서 키우시면은 되게 재밌어요. 얘가 제일 예쁘니까 얘를 데코로 쓰겠어요. 바질이 향이 sweet할 뿐이지 맛 자체는 쓴 녀석도 있기 때문에 잘 고르셔야 해요. 바질 키우시면 좋은 게 바질 나중에 샐러드에도 넣어 먹고 그것도 좋아요. 피자 같은 거 집에서 시켜 드실 때 있잖아요. 바질 뜯어갖고 잠깐 씻어서 올려서 드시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아, 진짜로. 마르게리타 피자가 그러잖아요. 나폴리 피자가. 그죠? 오늘 나폴리 음식이기도 하죠. 얘를 다 써버릴 건 아니겠죠? 다 쓸 거예요. 근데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질도 이탈리안 파슬리처럼 이렇게 데워주겠습니다. 바질 페스토 파스타 정도로 많이 들어갑니다, 오늘. 물론 집집마다 달라요. 나폴리 아줌마들 된장국 같은 거라서 집집마다 레시피가 다 다르기 때문에 바질의 양은 여러분 기호인데 저처럼 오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fresh하고 상큼한 파스타예요. 약간 실제로 달콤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파스타이기 때문에 맛이 달다는 게 아니라 향이요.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 많던 애들을 했는데 요만큼밖에 안 나오죠. 20g짜리 정도 사면은요, 2인분에서 3, 4인분 정도 쓸 수 있겠다라고 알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조리로 넘어가 보시죠. 자, 보통 여기서 일반적인 이탈리아 셰프님들은 토마토를 먼저 프라이팬에 굉장히 오랜 시간을 볶겠죠. 저는 그런 시간을 약간 절약하기 위해서 이 친구를 전자레인지에 뜨끈뜨끈하게 데울 거예요. 빠르고 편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로 뜨끈뜨끈하게 히팅을 해온 방울토마토예요. 와, 연기가. 오. 저는 1000와트에서 7, 8분 정도 했는데요. 전자레인지가 집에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되고요. 이거 하면은 조리 시간이 거의 한 몇십 분은 단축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으신 분들은 하세요. 없으면은 어쩔 수 없고. 보세요. 쭉쭉. 토마토는 가열하는 게 더 영양분이 좋다고 하시죠. 자, 여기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액체가 있으니까 바로 강불로 올리고요. 여기다가 간을 하면 좋겠죠. 소금으로 간하지 마세요. 맛소금으로 하세요. 맛소금. 맛소금이 동량 대비 조금 더 짠 감이 있으니까 맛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맛소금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겠죠. 가게에서 먹는 그 느낌으로 먹고 싶다 이러면 치킨 파우더 쓰시는 게 맞고, 나는 좀 소재의 맛 하나하나를 느끼면서 이탈리아처럼 가고 싶다 이러면 맛소금이 맞습니다. 소금만 썼어. 근데 맛있어. 이거는 여러분 기만이에요. 그런 맛을 소금으로 맛을 낸다? 여러분 스스로를 속이는 겁니다. 액체 상태니까 끓인다는 느낌으로 가져갈게요. 더 삼투압이 잘 되겠죠? 소금이 들어갔으니까. 전자레인지로 하면 진짜 조리 시간이 엄청 빠르게 단축됩니다. EVO를 그래서 안 해도 되겠죠? 어차피 액체 상태니까요. 물론 여기서 끓여가지고 바짝 하시는 분들은 EVO를 한 다음에 토마토를 약간 튀기듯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조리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한번 싹 끓여주고요. 그 9월의 이탈리아의 풍경이라는 그 짤이 그 외국 포럼에 돌거든요. 보면은 집집마다 골목골목마다 이 방울토마토는 아닙니다만은 토마토를 한 바가지를, 그쵸, 김장 담그듯이 하시죠. 그런 문화도 있어요. 이 문화에 대한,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그런 문화에 대한 그런 재미 같은 것도 있으니까 여행 갈 때 보면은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와 그런 풍습 같은 걸 알고 가면은 여행이 훨씬 재밌죠. 여튼지간 약간 걸쭉한 느낌으로 됐어요. 그럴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때 향신료를 넣어요. 저는 그래요. 액센트를 강하게 뽑을 거니까요. 자, 향만 내려고 준비해뒀던 이탈리안 파슬리 됩니다. 그래서 불을 좀 조절을 해주셔야겠죠? 불 조절을 좀 해주세요. 마늘을 드실 거면은 더 찹 하셔야겠죠? 근데 오늘은 마늘은 향만 뽑고 뺄 거예요. 자, 끈적끈적해졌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느낌이. 중불로 좀 줄여주고 계속 진행할게요. 진짜 토마토 페이스트가 되는 것 같죠? 안 타요. 안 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중약불에서 진행을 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요, 마늘도 반투명해질 때까지 진행을 하시고요. 이탈리안 파슬리도 숨이 죽을 때까지 진행을 하시고 블렌더로 갈아가지고 하는 그런 레시피도 있죠. 저번에 제 레시피 고르테타 시자 형사 중죄 법원의 파스타 보시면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죠. 하지만 오늘은 그냥 약간 가정 스타일로 진행할 거니까요. 통째로 다 쓰고 파스타를 삶으러 가야겠죠. 자, 가보시죠.
자, 파스타 빨리 삶고 갈게요. 파스타는 매뉴얼에서 6에서 70% 정도만 삶아줄게요. 알키오도와 알덴테 사이 정도다. 아시겠죠?
잠기자마자 바로 뽑아줄 거예요. 불 끄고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마늘을 빼줄 거예요. 잔열로 마늘들이 봐보세요. 다 부서졌죠? 마늘을 먹고 싶어요 이러시면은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나폴리 스타일로 진행했어요. 이미 감칠맛은 충분히 다 빠져나왔으니까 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나폴리 아줌마들의 된장국 끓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나폴리 가정식 파스타입니다. 그러니까 뚜렷하게 이렇게만 만들어야 돼, 저렇게만 만들어야 돼 그런 거 없어요. 까르보나라도 그렇죠. 유행하는 스타일이 있을 뿐이지 만드는 방법은 제각각입니다. 이거는 이게 아니야 이런 거는 그 음식만 먹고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불행하잖아. 음식은 계속 변하는데, 그쵸? 자, 파스타를 2인분이에요. 그리고 면수 완전 많이 뽑아놨죠. 이 토마토 진액들과 함께 면수가 융화되거든요. 좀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엄청나게 했어요.
파스타와 토마토가 잠길 때 정도까지만 하시고 al dente가 치아에 씹히는 정도고 알키오도가 손톱 정도로 딱딱한 느낌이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많아도 싹 흡수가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싹 끓일 때까지. 왜 여유있게 하겠어요? 일단 또 헬스 갔다 와서 내가 먹어야 돼. <laughs> 그래서 좀 여유있게 했어요. 토마토 양도 애초에 많았잖아요. 그쵸? 토마토 양 보세요. 너 엄청 많죠? 그러니까 2인분을 요 정도면 2인분이다 알고 가시면 좋겠고, 국물이 벌써, 그쵸? 벌써 끈적해지는 느낌이에요. 면수 아까 많이 많이 해놨죠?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기에서요 우리가 향의 마법을 부릴 때죠. 일단 먼저 불은 중불로, 중약불로 다시 줄여주시고요. 갈아놨던 페코리노 로마노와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를 이때 뿌릴 거예요. 불은 중약불입니다. 이 많은 치즈들이요, emulsification, 유화를 돕겠죠? 팬 돌리기 안 하셔도 돼요. 팬 돌리기 권장 안 드립니다. 자연스럽게 유화를 시켜줄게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스텝만 거치면은요. 항상 이렇게 마지막에 combination 하는 식으로 진행하죠, 제가. 그래서 치즈가, 오, 냄새가 너무 좋아요. 자, 보세요. 국물이 걸쭉걸쭉하죠? 그쵸? mantecatura가 잘 됐다는 증거예요. 알키오도에서 면수를 넣고 진행하면은 파스타 risottata가 어느 정도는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장치만 몇 개만 진행해주면은요, 파스타 risottata, mantecatura 다 한 방에 잡을 수 있으니까 mantecare mantecare 하지 마세요. Mantecatura예요. 여튼지간 자, 이렇게 됐죠? 국물이 부족하면 면수 아까 엄청 많이 뽑아놨으니까 절대 겁내지 마시고 이때 바질을 다 넣을 거예요. 마지막이 있잖아요. 그쵸? 마지막에 액센트를 주고 싶은 향을 마지막에 줬어요. 마지막에 페페론치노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늘은 약간 애기 입맛, fresh하고 부드러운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보세요. 바질 그렇게 많이 넣었는데 티도 안 나죠? 2인분이니까. 자, 국물이 너무 없다 싶으면은 면수 아까 많이 뽑아놓은 거 쓰시면 되고. 어때요? 토마토 씨앗들도 굉장히 콕콕 박혀 있어가지고 예쁜 색의 조화를 이루고 있죠? 두 번째 향의 마법이 뭐예요? 이때 EVO를 뿌려줄 거예요. 초반부터 EVO를 안 썼으니까 EVO가 마지막에 들어가서 액센트가 굉장히 살겠죠? 와, 완전히 fresh해요. 자, 맛을 볼게요. 완전 좋아요. 소재의 맛을 살리고 싶으시면은 여기서 맛소금. 하지만 나는 치킨 파우더를 할 거예요. 가게에서도 이거 써요. <laughs> 2분의 1 티스푼 정도만 쓸게요. 딱 좋은 al dente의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더 하시면은 면이 퍼져버리니까 조금만 욕심내지 말고 조금만 진행하세요. 어때요? mantecatura가 됐죠? 보이시죠? 끈적끈적한 거. 따로 뭐 난리칠 필요 없습니다. 유화가 된 소스를 얹고, 자, 그 다음에 EVO를 다시 한번 싹 뿌려주고요. 이탈리아 참기름, 페코리노 로마노를 많이 많이. 그래서 약간 덜 짜게 한 거예요, 제가. 어차피 엄청나게 많이 할 거라서요.
색의 대비가 재밌죠? 마지막으로 이 음식에 꽂힌 바질을 이렇게 해줄게요. 자, 잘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배고프네요. 맨 먼저 첫 입은 방울토마토로. 아, 너무 상큼하고 맛있네요. 어우, 굉장히 부드러워요. 소리가 끈적이는 소리가 있어요. 토마토 소스에 끈적이는 이 소리. 벌써 참을 수가 없네요. 진짜 상큼하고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이 너무 좋아요, 지금. 우후후. 제가 한 입 와구 넣는 거 좋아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한 입 와구와구 다 털어 넣어버릴 거예요. 두 입으로 끝내버릴 거야. 내가 지금 배고파. 와, 이 색깔 미친 거 보시죠? 너무 색깔이 좋아요. 바질 향과 토마토 향이 너무 좋아요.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농후한 토마토의 맛이 다 살아나네요. 너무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두 입에 끝나는. <laughs> 두 입에 끝나버리는 파스타. 세 입은 가겠다. 아, 너무 좋아요. 아우, 완벽합니다. 진짜 마르게리타 한 판하고 요거랑 같이 먹으면은 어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향이 미쳤네. 아우, 너무 맛있다. 이거 어떡하냐? 향으로 먹고 비주얼로 먹는 맛이에요. 와, 너무 맛있다. 상큼하다 진짜. 식욕이 샘솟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어우, 비주얼도 죽이지만 맛도 죽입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상큼하다. 이탈리아 엄마들이 된장국으로 이거 내주면은 저는 365일 가능합니다. <laughs> 진짜 맛있어요. 물리지 않는 맛. 나폴리 사람이면 이거 먹으면은 진짜 엄마 생각나겠다. <laughs> 순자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꼭 해보세요.
자, 오늘의 Juns Bistro 재밌게 보셨을까요? 정말 몇 개 안 되는 재료가 있으니까 뚝딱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나폴리 전통 스타일의 파스타 알로 스카르바리엘로, 진짜 만들기도 간단하고 여심저격에 완전 따봉인, 따봉하니까 진짜 옛날 사람 같다, 그쵸? 요 메뉴 꼭 해 드셔보시고요. 사랑하는 연인과 가족과 친구들과 나눠 먹기 좋은 정말 최고의 파스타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Juns Bistro에서는요, 이렇게 일상생활에 지치고 막막한 인생의 여행길 앞에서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서 따뜻하고 소박한 한 접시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고민 상담 이런 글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댓글에 진짜 우리 개드립도 좋은데 따뜻한 이야기도 남겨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나눌 수 있는 그런 행복한 댓글도 아주 좋습니다. 이것저것 정말 맛있는 cuisine도 기획하고 있으니까 구독 알람 꼭 해주시고요. 가게 문 빨리 정리해봐야겠죠? 오늘도 시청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Juns Bistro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